안녕하세요. 영웅 전차남입니다. 현재 날짜 2020년 11월 1일 밤 18시 32분입니다. 오늘도 전차남 체험방에 계신 회원님들께서 요청해주신 종목 분석해가지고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오늘은 어떤 회원님들께서 어떤 종목을 분석을 요청해주셨는지 바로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좋으면은요, 채널 좋아요와 알림 설정 그리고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본 종목에 대한 전차남 의견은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고요. 절대 상승과 하락은 보장하지 않는 점 꼭 인지 부탁드립니다. 자, 쿠운 오징어님께서 요청하신 S-오일, 그리고 오예님께서 말씀하신 맥스로텍, 그리고 로이님께서 말씀하신 문배철강, 형님께서 말씀하신 HFR, 그리고 안젤라 메리치님께서 말씀하신 링네트, 그리고 대원향님께서 얘기하신 31CNS, 아자가즈아님께서 얘기하신 SM라이프 디자인, 뿌잉뿌잉님께서 올려주신 YMT, 그리고 SSUN님께서 올려주신 코덱스 은선물, 그리고 수강수강님께서 말씀하신 롯데쇼핑, 이렇게 10종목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제가 종목 분석을 매주 한 번씩 해드리다 보니까는 지난번에 요청해주신 종목이 다시 한번 올라오는 경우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롯데쇼핑이라든지요, HFR이라든지요, 제가 지난번에 분석을 해드린 기억이 있는데 한 번 더 요청해 주셔가지고 현재 이 시점에서 제가 생각하는 이 종목에 대해서 생각하는 의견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한번 분석해서 한번 영상에 담았으니까요. 꼭 내 종목이 아니더라도 꼭 내 종목만 종목 분석한 거 보지 마시고요. 다른 분들께서 요청해 주신 종목 분석, 요것도 제가 다 해드렸으니까는 이게 나중에 여러분들이 물리실 수 있는 종목이 될 수도 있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 끝까지 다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 공부한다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종목 분석 같은 경우는 매주 한 번씩 해드립니다. 제가 금요일에 전차남 체험방에 항상 공지를 띄우죠. 종목 분석 요청 원하시는 회원님들은 닉네임과 그리고 물리신 종목명, 매수가, 비중 이렇게 적어달라고요. 이렇게 적어서 요청해달라고 요청했는데 10분께서 요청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10분 선정 완료했고요. 일요일에 시크릿경제연구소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 가능하다고 미리 공지도 드렸습니다. 자, 우리 쿠운 오직님께서 말씀하신 S-오일 6만원 85% 비중이 90%나 된다고 합니다. 이 S-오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삼성전자 하면은 당연히 핸드폰 만들고 반도체 사업하는 회사라고 아는 것처럼 S-오일 하면은 석유 정제 사업을 하는 회사죠. 한마디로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보면 자동차를 전 국민이 하나씩 가지고 있을 정도로 차가 되게 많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 좁은 땅덩어리에 차는 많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보통 우리가 경유를 넣을 때든 휘발유를 넣을 때든 석유 정제사업, 즉 S-오일 주유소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왜 이렇게 하락했는지 한번 봐야 됩니다. 8월 18일에 63,100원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왜 이렇게 하락을 했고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또 하락하고 있는지, 제가 보기엔 이거는 코로나19 재확산의 우려로 봅니다. 코로나19 재확산, 즉 8월 15일 이후부터 사랑제일교회파 8.15 어떻게 보면은 8.15 데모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를? 네, 광화문 집회. 네, 광화문 집회 이후로, 네, 주가가 한번 이게 코로나19 재확산 우려로, 재확산이 됐죠. 그리고 재유행으로 인해서 한번 주가가 크게 하락했고, 그리고 또다시 잠잠해지니까는 다시 한번 하락, 다시 한번 코로나19 재유행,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재유행이 번지니까는 다시 하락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코로나19 확산과 이 오일, 즉 유가가 무슨 상관관계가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요. 제가 머니투데이 방송에서도 얘기했듯이 코로나19가 재유행하거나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확산을 하게 되면은 전 세계 국경이 문을 닫습니다. 한마디로 경제 봉쇄가 들어가게 되죠. 국경 봉쇄. 왜? 코로나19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요. 그러다 보면은 이미 생산해 놓은 원유를 쓰지도 못하고 수출도 못하니까요. 쓰지도 못, 항공이라든지 자동차가 막히니까는 사용하지도 못하고 말 그대로 공급과잉 현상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 원유, 즉 석유 생산을 하지 말자라는 그런 감산 합의를 지키지 않고 석유 생산을 다시 한번 하는, 중동 국가 중에 어느 한 국가가 석유 생산을 다시 한번 한다고 하면은 이걸로 또 인해서 유가가 하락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유가 하락, 오일 하락으로 잘 봐야 됩니다. 오일 해외 선물 상품 중에서 오일 유가 하락 그런 차트를 비교하시면서 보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당장 위험한 회사는 아닙니다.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주가가 빠지는 거는 코로나19 재확산과 재유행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빠지는 거니까요. 일단은 비중은 추가하지 마시고요. 네, 홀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비중 추가하지 마시고 홀딩하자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6만원대 오면은 좀 비중 한 50%라도 좀 덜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예님께서 말씀하신 맥스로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스로텍은 보시는 것처럼 시총이 한 1,000억 가까이 되는 회사고, 그리고 코스닥 거래소 종목에다가 일단은 최대주주 지분이 10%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개인들의 유통비율은 90%. 어떻게 보면 개인들의 매수세나 매도세에 따라서 주가가 쉽게 흔들릴 수 있는, 상승도 하고 또 하락도 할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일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로봇 관련해서 만드는 로봇 제조 및 판매하는 회사고요. 국내 유일의 무선 캔트리 로봇 선두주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의 4차 산업혁명, 항상 그 발언이 나올 때마다 한번 주가가 크게 움직였던 종목 중 하나인데요. 이 회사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최근에는 렘데시비르 관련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왜 렘데시비르 관련주, 로봇 관련주에서 왜 렘데시비르 관련주로 분류가 됐냐 한번 확인해 보니까는 이 맥스로텍이 경영권을 인수하고 바이오 사업 진출을 선언한 성운파마코미아, 즉 성운파마코피아가 FDA 미국 식품의약국에서 승인한 신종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제 베클루리즈를 만드는 원료의약품을 상용화하는 기술을 국내 최초로 개발했다고 합니다. 즉 맥스로텍이 성운파마코리아를 코피아를 인수하면서, 경영권을 인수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좀 이 렘데시비르 관련주로 분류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성운파마코피아가 이렇게 FDA에 렘데시비르 만드는 원료의약품을 상용하는 기술을 국내 최초 개발했으니까요. 그리고 이 회사 제가 공시도 한번 봤습니다. 네, 그 외 다른 뭐 문제는 없는지 한번 공시를 봤는데 일단은 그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예님께서 매수가 3,965원이고 비중 10%면은 어떻게 보면 비중 관리는 잘 하셨는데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거거든요. 절대 지금은 추가 매수 자리는 아닙니다. 왜? 지금 보시는 것처럼 11월 16일에, 11월 16일에 이렇게 신주 인수권 행사가액이라고 해가지고 1,580원짜리 주식수가 상장을 하게 됩니다. 11월 16일에 총 70만 주 가까이가 상장을 하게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11월 15일에서 11월 17일 때, 이때 한번 주가가 크게 한번 빠질 겁니다. 왜냐면 신주가 상장한다는 거는 말 그대로 현재 주가에 부담을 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이론상요. 그리고 실제로도 그런 경우가 많이 일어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지금은 추가 매수를 하지 마시고요. 네, 11월 16일 이후에 추가 매수하셔서 평균 단가 낮춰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은 홀딩 의견 드립니다. 자, 문배철강 보도록 할게요. 이 문배철강은 철강석을 재련해가지고 판매하는 회사 중 하나인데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최대주주의 지분이 일단은 37% 가까이 돼 있으면서 좀 안정적으로 굴러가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재무적으로 보면은 솔직히 크게 나쁜 건 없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요 정도의 적자는 어떻게 보면 코로나19 재유행과 세계 전례 없는 코로나19 바이러스로에도 불구하고 제가 보기엔 실적을 되게 잘 낸 회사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더 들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매수가가 2,920원에 비중 40%인데 솔직히 이 비중은 더 늘리지 마시고요. 그냥 홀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3,000원대 왔을 때 비중 20%는 매도하셔서요. 네, 수익 실현하시면서 현금 확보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형님께서 얘기하신 HFR, 제가 지난번에도 종목 분석해드린 것 같은데 이거는 5G 섹터에 관련됐고, 그리고 이 회사는 잠깐만요. 네, 5G 섹터에 관련된 회사죠. 이 HFR 같은 경우가 제가 우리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라우터, 네, 통신장비, 네, 제조 및 판매하는 회사 중 하나입니다. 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트럼프 대통령이라든지 또는 트럼프 대통령이 재임을 하든 간에 아니면 조 바이든 후보가 미국의 새 대통령으로 당선되든 간에 공통분모 수혜 섹터이기 때문에 저는 홀딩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비중 20%밖에 안 되는데 현재가에서 추가 매수해가지고 네, 평균 단가 낮추시고요. 비중은 늘리셔가지고 나중에 이슈 부각돼서 슈팅 나왔을 때 네, 분할 매도해서 네, 수익도 챙기시고 리스크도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홀딩입니다. 추가 매수해서 홀딩입니다. 자, 안젤라 메리치님께서 말씀하신 링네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네트 같은 경우는 어떤 회사인지 제가 한번 직접 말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회사 같은 경우가 그 키오스크 제조 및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뭐 한국은행에서 화폐개혁 한다고 했을 때 한번 주가가 크게 상승 나왔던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 링네트는 화상회의, 네, 여러분들 아시죠? 원격회의요. 그 원격회의 솔루션을 직접 뭐 개발하고 또 판매하는 회사인데, 그래서 코로나19 재유행이나 또는 확산 시에 한번 원격으로 한번 원격회의, 원격 화상회의, 뭐 수혜 섹터가 크게 상승 나올 때 이 회사도 역시나 상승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 링네트 같은 경우는 또 안철수, 네, 국민의당 뭐 대표인가요? 뭐 그 사람 부인인 김미경 씨가 사외이사로 재직했다고 해서 사외이사로 선임됐다고 해가지고 이건 또 안철수 관련주로도 불려가져서 시장에서 한번 상승 나온 적도 있었는데 지금은 주가가 크게 하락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저는 이거 비중은 일단 추가하지 마시고요. 홀딩 하셨다가 한 7,000원대 왔을 때 일단은 좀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본전까지는 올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 볼게요. 자, 3일 CNS 볼까요? 이 회사는 봤는데 굉장히 좋은 회사 중 하나더라고요. 네, 일단 최대 주주의 지분이 50%나 됩니다. 일단 제가 지난 팍스경제TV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회사가 좀 안정적으로 좀 굴러가려면은 재무가 튼튼해야 되는데, 재무가 튼튼한지에 대한 기준은 최대 주주의 지분이 50% 이상 돼야 된다고 했습니다. 시가총액은 1,000억 정도로 그래도 괜찮습니다. 한국거래소 종목이고요. 일단 이 회사 같은 경우 말씀드리면은 보시는 것처럼 콘크리트 사업과 스틸 사업, PC 사업 이렇게 세 가지 사업을 동시에 하고 있는 회사고요.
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최근이었죠. 136억 상당의 교량자재 납품 계약에 한번 주가가 상승 나온 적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회사가 잘 사업도 영위하면서 주가 관리를 잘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현재 10,050원이고 현재 주가 12,800원의 비중 15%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뭐 크게 손실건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뭐 주가가 하락해서 걱정할 수도 있지만은 매수하자마자 바로 올라가면 항상 좋겠지만은 솔직히 현실적으로 매수하면은 주가들은 보통 내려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바로 올라가는 경우보다요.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의 가치와 그리고 이 회사의 재무 이런 것만 보시고 좀 이 회사는 좀 가치 투자 성격으로 조금 접근을 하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뭐 9월 10일 14,000원이라고 하는데 최고 주가가 제가 보기에는 뭐 2만원까지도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홀딩. 자, 아자가즈아님께서 말씀하신 SM라이프 디자인 2,100원 비중 40%인데요. 현재 주가 대비해서 한 마이너스 30% 가까이 되나요? 네, 일단 이 회사는 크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회사는 아시다시피 SM 관련 계열사 중 종속 회사 중 하나고요. 지금 주가가 이렇게 하락 나온 이유는 다 빅히트 때문이죠. 네, 시총 뭐 공룡 회사에 공룡 엔터주라고 불릴 정도로 한 시총 한 5조짜리인가요? 그게 한 공모가 13만원짜리가 20 얼마에 상장을 했고 8거래일 연속 하락 나오면서 엔터주 투심이 같이 동반 하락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게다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어떤 게 가장 핫합니까? 이슈가. 네, 중국이랑 6.25 전쟁이 북침이냐 남침이냐 이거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그거로 인해 가지고 또 한한령 해제에 대한 우려가 다시 한번 나오면서 엔터주가 좀 투심이 약해져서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건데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비중이 너무 좀 높은 게 아쉬운데요. 저는 비중을 좀 더 태워가지고 평균 단가는 낮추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평균 단가는 낮추시고요. 그리고 평균 단가 낮추신 다음에 이슈가 다시 한번 부각돼서 반등 나올 때 한번 비중을 좀 줄이셔가지고 수익도 챙기시면서 좀 리스크 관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SM라이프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인쇄 사업도 하고 있고 영화 및 콘텐츠 사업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영화 이 콘텐츠 사업은 어떤 거냐? 디즈니에서 영화 개봉할 때마다 얘 한번 주가가 크게 상승 나올 겁니다. 왜? 여기가 유통사니까는요. 자, 홀딩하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추가 매수해서 꼭 홀딩 해주시기 바랍니다. 2,400원 목표가 가지고 가시고요. 자, 뿌잉뿌잉님 YMT 20,200원에 10% 부탁드린다고 하셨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일단은 뭐 크게 걱정되는 회사는 아닙니다. 홀딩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제가 봤는데 재무도 좋고 국민연금 지분도 있는 회사 중 하나더라고요. 홀딩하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중 10%인데요. 현재가에서 비중을 좀 추가 매수하셔서 비중 30%까지 늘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SSUN님 코덱스 은선물의 비중 60%나 되는데 이럴 거면 해외 선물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왜 은에 투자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은선물이라고 하면은 이게 ETN으로 전 알고 있거든요. 네, 이런 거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장 매도. 네, 당장 매도 해가지고 S&P 회원님, 요거 주가 흐름 나올 때 아마 회원님 주무실 텐데, 네, 이런 거 어떻게 보면 주식을 좀 투자로 생각하기보다 투기로 생각하고 매수를 하신 걸로밖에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매도하셔서 현금 확보하시고요. 만약에 선물 매매를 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우리 단체 톡방에서 해외 선물 한번 해보고 싶다, 골드 또는 은 한번, 실버 한번 매매를 해보고 싶다 말씀해 주시면은 저랑 수석 전문가가 직접 안내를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빨리 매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매도해야 계좌도 회복하고, 네, 우리 써님의 심신도 회복할 걸로 좀 보입니다. 자, 수강수강님 롯데쇼핑 당연히 홀딩하자 말씀드려야죠. 현재 수익 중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그때도 홀딩하자고 말씀드렸는데, 네, 그때 대비해가지고 주가는 크게 움직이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홀딩 하시고요. 그리고 미 대선 이후에 한번 주가가 상승 나올 때 그때 좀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회사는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다고 좀 보고 있고요. 자, 노티님, SK바이오랜드, 네, 이렇게 좀 수강수강님까지 제가 조금 종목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네, 한 10분 정도 종목 분석을 해드린 걸로 보이는데, 네, 이렇게 제가 10분 정도 종목 분석을 해드린 걸로 보이는데요. 네, 어떻게 보면 또 많은 분들께서, 네, 한번 제가 종목을 추천드렸었던 종목을 물리기도 했고, 또는 수익 드렸던 종목을 좀 물리기도 하셨는데, 네, 대체적으로 좀 전반적인 의견은 여러분들께서 위험한 회사는 좀 매수를 하시진 않은 걸로 좀 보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크게 걱정되는 종목들은 없었고요. 종목 분석하면서. 네. 다만 근데 아쉬운 거는 일단 비중들이 너무 큽니다. 처음에 들어가는 비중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들어가시든 간에 꼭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시고요. 그리고 절대 ETN 매매라든지 ETF 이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시크릿경제연구소 영웅 전차남이었고요. 영상 내용 좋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